아이, 싸, 이렇게 높이.
아, 뭐지?
그러게. 얼른 싸.
뭐지?
누가 할머니가 할머니 하나, 재훈이 하나, 누가 높이 싸나, 누가 높이 올라가나. 재훈이 만들어봐. 얼른 싸봐. 어? 어? 그러면 안 놀아.
뭐야?
응? 할머니가 재훈이보다 높이 싸야지.
어, 뭐?
할머니가 높이 싸야지.
뭐?
아프지, 그렇고문. 이렇게 해봐. 이렇게 싸봐.
어떻게?
이렇게 싸봐.
이렇게?
아, 응. 아유, 이거 봐라. 와, 우리 재훈이 잘 싸네. 우리 재훈이 할머니보다 높이 싸네. 와, 잘 싼다. 똑바로, 똑바로 올라가야 많이 올라가지. 똑바로 올라가야 많이 올라가. 삐뚤어지면, 아, 많이 못 싸. 와, 할머니가 높으나, 재훈이가 높으나. 응. 와, 우와, 우와. 더 싸, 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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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더 올려.
저저기?
어, 더 올려.
높이?
어, 더 높이 올려. 와, 우와, 더 높이, 더 올려. 더, 감싸. 여기서, 여기서, 여기 끼그러졌네. 끼그러졌어, 이렇게. 어. 와, 우리. <laughs> 또 다시. 또 할머니 거에다 싸? 응. 야, 할머니 거에다 싸. 올려, 올려, 올려. 와, 우리 재훈이 잘 올리네. 와, 와, 잘 싼다. 넘어간다, 넘어간다, 넘어간다.
<laughs>